혹시 자고 일어났는데 몸이 막 간지럽고 괜히 코가 킁킁거리셨던 적 없으세요? 제가 그랬거든요. 이불 빨래를 싹 하고 뽀송하게 누웠는데 이 며칠 뒤에 보니까 팔에 막 두드러기처럼 뭐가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이게 뭐 잘못 먹은 것도 아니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밤에 근질근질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바로 집먼지 진드기 때문이에요. 세탁을 하고 안심을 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진짜 작정하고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놈의 진드기가 아예 접근조차 못하게 해야 되겠다고. 시중에 나와 있는 기능성 원단 이불이란 이불은 다 뒤져봤어요. 알러지 케어다, 항균이다, 뭐 별의별 거 다 있잖아요. 그 중에서 진짜 효과 있다는 삼 대장 오늘 제가 비교해 드릴 건데요. 근데 제가 미리 스포 하나 하자 하면 이거 고려 안 하고 사시면 또 돈 버렸네 하실 거예요. 이 네이버와 쿠팡에서 가장 구매력이 높은 일 페이지부터 한 오 페이지 정도까지 찾아봤는데요. 이 폴리 소재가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비슷하게 면과 모달이 뒤를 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한 건 과연 이 비율로 봤을 때 폴리섬유가 가장 좋아서 많은 걸까요? 사실 좋다기보단 핵심적인 부분의 적합도가 높아서 그런 건데요. 이 알러지 방지, 진드기 방지 이불의 원리를 보면 이 첫 번째는 물리적 차단, 두 번째는 항균 가공, 크게 이 두 가지입니다. 물리적 차단은 원단의 조밀도를 높여서 진드기 자식들이 이 섬유 사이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방식이고요. 항균 가공은 원단 표면에 항균제나 뭐 천연 항균 처리를 해서 진드기가 가기 힘든 환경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폴리 소재는 저 물리적 차단을 완벽에 가깝게 통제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인공섬유이기 때문에 섬유의 굵기, 섬유 간 틈새의 크기를 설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영 점 영삼 밀리미터 이하 초극세사 형태로 만들면 진드기가 아예 통과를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열, 습기에 강하고 세탁을 자주 해도 형태가 거의 변하지 않아요. 진드기 방지 이불은 주기적으로 세탁이 필수라 이 관리 편의성이 가장 큰 선택의 기준인데 이 부분을 우수하게 충족을 시켜주죠. 또 하나, 수분 흡착률이 낮아 항균 가공, 뭐 나노 실버 코팅 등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요런 코팅들을 하기에 아주 적합한 소재입니다. 이 코팅이 뭐 천년 만년 가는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소재에 비해 오래 유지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어차피 답은 폴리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들으시면 이 폴리파, 면파, 모달파가 갈리게 되실 겁니다. 이 폴리가 천하무적 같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통기성과 흡습성이 낮다는 점이죠. 몸에 열 좀 있다 하시는 분들 중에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 소재가 폴리건 뭐건 난 모르겠고 그냥 진드기 방지 된다고 해서 샀는데 자다가 땀에 쩔어서 덥다가 걷었다가 덥다가 걷었다가 이게 열 많은 사람들은 잠도 못 자고 아주 미칩니다. 그리고 정전기.
이 건조한 날 정전기가 말도 못해요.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은 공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들을 이 쭉쭉 잡아당겨 갖고 아주 잘 붙여놓고 있어요. 이 비염 있으신 분들은 콧물 재채기의 트리거가 될 수 있어요. 그 아시죠? 아침에 콧물 재채기로 시작하는 날은 하루 종일 그럽니다. 그렇다면 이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면과 모달입니다. 먼저 면은 땀 흡수와 통기성 면에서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자연섬유라서 피부에 자극이 거의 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알러지케어 진드기 방지용으로 면이불을 선택하실 거라면 꼭 팔십 수 이상인 제품을 선택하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백 수 이상이면 더 좋은데요. 이 수가 낮으면 실이 굵은데 그 굵은 실끼리 직조를 하면 당연히 실과 실 사이의 간격이 커지겠죠? 그 간격이 커지면 뭐다? 이 진드기 자식들이 제 집 드나들듯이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다. 그리고 수가 낮으면 표면이 거칠어서 그만큼 마찰로 인한 먼지가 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반대로 얘기하면 높은 수, 백 수 정도 되면은 고밀도 제작이 돼서 엄청 부드럽고 촉감도 좋아요. 이 먼지 발생률도 적고요. 그래서 꼭 높은 수, 팔십 수 이상, 백 수 이상이면 더 좋다. 하지만 이 면도 단점이 있는데요. 수가 높아질수록 이 섬유의 굵기가 얇아져서 이 내구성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 시 신경을 좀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탁 후에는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폴리보다 조금 더 비싸요. 그 다음으로 모달은 살짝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이 너도밤나무에서 추출한 물질을 화학적으로 안정시켜서 만든 섬유예요. 천연과 인공의 장점을 섞어서 만든 반합성 섬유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실크 뺨치는 부드러움과 매끈함을 갖고 있어요. 그 흡습성과 통기성 아주 뛰어나고요. 거기에 태생부터 천연 항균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진드기, 곰팡이 번식 억제에 탁월합니다. 고급 원단이죠. 알러지 체질에 아주 적합하겠죠. 하지만 단점으로 얘도 높은 수의 면처럼 뭐 내구성이 조금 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탁에 주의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가격대가 이 중에서는 가장 높을 겁니다. 첫 번째는 폴리 소재인데요. 알레르망 알러지케어 차렵 이불입니다. 커버를 분리하지 않는 일체형 이불이고요. 믿을 수 있는 유명한 브랜드에서 국내 제조한다는 포인트가 좋았습니다. 촘촘한 고밀도 폴리 원단이라 반려동물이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하다 생각이 드는데요. 면이나 모달에 비해 털끼임이 확실히 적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내구성이 좋은 소재입니다. 그리고 속건 기능까지 인증받았다는데 어, 빨리 마른다는 얘기겠죠. 구매에 적합하신 분들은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 잦은 세탁을 하시는 분들, 열이 많지 않으신 분들, 그리고 거친 소재가 싫으신 분들. 두 번째는 그레이불 백수 수피마 차렵 이불입니다. 이 제품도 역시 커버를 분리하지 않는 일체형 이불이고요. 면의 캐시미어라고 불리는 최고급 코튼을 사용한 고급 이불인데요. 미국산 수피마 코튼을 백 퍼센트 사용한 제품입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소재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 느껴지는데요. 백수라 실크처럼 부드러운 촉감을 느낄 수 있고요. 면 소재라 통기성과 흡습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천연 소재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지만 거기에 삼십육 개월 미만 유아도 사용 가능하다는 인증까지 받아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수는 뭐다? 고밀도다. 그래서 반려동물 털박힘도 적고 진드기 방지로도 좋습니다. 구매에 적합하신 분들은 다음과 같은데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 열이 많으시는 분들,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 천연 소재를 찾으시는 분들. 세 번째는 텐셀 모달 백 퍼센트 항균 이불입니다. 이 제품 역시 커버를 분리하지 않는 일체형 이불이고요. 이것저것 섞어 만든 이불이 아닌 렌징사의 프리미엄 텐셀 모달 백 퍼센트만을 사용한 소재입니다. 천연 항균 특성이 있는 소재라 아토피 같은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제품은 대한아토피협회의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글로벌 시험인증기관에서 신생아용 등급도 획득을 했어요. 구매에 적합하신 분들은 아토피같이 알러지 질환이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열이 많으신 분들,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 그리고 천연 소재를 찾으시는 분들. 지금까지 알러지케어 진드기 방지 이불을 고르실 때 꼭 따져야 할 사항을 말씀드렸는데요. 이것을 참고하시면 나한테 맞는 알러지케어 진드기 방지 이불을 선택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라며, 혹시 이 소재들을 써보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